네, 안녕하세요. 국립청소년우주센터 우주활동부 장현동입니다. 네, 저는 겉보기 관측으로 소행성의 궤도 그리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소행성은 그 화성과 토성 궤도의 소행성대라고 하는 곳에 주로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소행성들은 지구를 근접해서 지나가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소, 이런 근접해가는 소행성 때문에 과거 지구의 소행성 충돌로 인해서 공룡을 포함한 수많은 동식물들이 멸종한 적이 있었고요. 비교적 최근 이천십삼 년 러시아 첼라빈스크 지방에서도 소행성이 폭발하는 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네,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지구로 떨어진 소행성들의 개수와 그다음에 지구 대기에 의해서 분해된 소행성의 그 위력들을 어, 이미지화한 그림입니다. 네, 셀 수 없이 크고 작은 많은 소행성들이 떨어졌고요. 그 중에는 분명히 인류에게 큰 위협이 됐을 법한 그런 소행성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이러한 잠재적인 위협에 대비해서 어, 소행성의 궤도를 예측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궤도를 예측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그런 과정을 찾기 위해서 자료 수집을 하던 와중에 과거 가우스라고 하는 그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죠. 물리학자가 현재는 왜소행성으로 분류되어 있는 그 당시 소행성 세레스의 궤도를 예측하는 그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결과값이 굉장히 정확하게 나왔고 이 현재도 이 방법을 응용해서 어, 현재도 이 방법을 응용을 해서 인공위성 궤도 같은 데 설정하는 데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가우스가 사용했던 방법은 그 세 번의 관측 자료를 활용해서 그 궤도를 계산했고요. 어, 그럼 저도 아, 이 방법을 따라서 한번 연구를 해보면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네, 이 사진은 그 천팔백일 년 일월 이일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이월 십일일에 찍은 그 사진들을 소행성이 움직이는 거를 화살표 끝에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아, 네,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여기, 여기 포인트 하나, 이 포인트 하나, 이 포인트 하나 이렇게 한 사진에 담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진 말고도 움직이는 이미지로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렇게 주변 별에 대해서 가운데 소행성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소, 세레스 소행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연구를 통해서 직접 소행성을 관측해서 궤도 요소를 계산하고 계산된 궤도 요소를 가지고 파이썬을 활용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궤도를 시뮬레이션을 해보고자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소행성의 전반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고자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궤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궤도 요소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궤도 요소는 궤도의 크기와 모양을 결정하는 요소인 그 장반경과 이심률 두 가지 요소와 그 궤도의 위치, 기준면에 대해서 얼만큼 기울어져 있는지, 얼만큼 돌아가 있는지, 또 어느 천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등을 나타내는 요소인 경사각, 그다음에 승교점 경도, 근점 편각, 주기 네 가지 총 합쳐서 여섯 가지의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장반경 같은 경우는 궤도가 궤도의 가운데에서 가장 긴 쪽, 긴 축의 반지름, 긴 축의 반지름을 장반경이라 하고요. 이 요소에 의해서 궤도의 크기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심률은 이 궤도의 모양이 얼마, 얼마나 원에 가까운가를 나타내는 그런 요소로서 영과 일 사이의 숫자로 나타내는데요. 영에 가까울수록 원에 가깝고 일에 가까울수록 납작한 타원 모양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경, 경사각부터는 그 궤도의 형태를 결정하는 요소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좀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네, 이 오른쪽의 그림을 보게 되면 네모난 그 노란색 면이 기준면이 되겠습니다. 이 기준면은 지구의 적도면이 기준면이 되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빗금 쳐져 있는 것이 궤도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사각 같은 경우는 궤도면이 기준면에 대해서 얼만큼 기울어져 있는가 나타내는 요소이고요. 승교점 경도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면과 궤도면이 만나는 그 두 점 중에 천체가 공전을 하다가 밑에서 올라오면서 만나는 점을 승교점이라고 합니다. 이, 이 승교점이 이 지구의 춘분점과 얼만큼 떨어져 있는가, 그러니까 얼만큼 기준면에 대해서 궤도가 얼만큼 돌아가 있는가를 나타내는 요소이고요. 근점 편각 같은 경우에는 이 승교점에서 천체까지 위치, 궤도면을 따라서 얼만큼 도-, 위치에 있는가 나타내는 그 각입니다. 그리고 주기 같은 경우는 이 천체가 궤도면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만큼 걸리는지 나타내는 그런 요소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요, 궤도 요소를 알게 되면 궤도를 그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궤도 요소를 그리기 위해서는 지구, 아, 태양에서 소행성까지의 거리, 그 다음에 지구에서 소행성까지의 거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가우스는 이 과정을, 어, 태양과 지구 그리고 소행성이 만드는 이 삼각형의 관계를 이용했습니다. 네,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게 되면, 그림을 보게 되면 빨간색 점이 태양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점이 지구, 그 다음에 초록색 점이 소행성입니다. 그래서 세 천체가 만드는 이 삼각형을 활용하면 이 아래, 왼쪽과 그림 아래에 있는 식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설명했듯이 가우스는 그 세레스의 궤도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세 번의 관측 자료를 활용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오른쪽 그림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네, 오른쪽에 빨간색 점이 태양이고요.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와 소행성이 자기의 궤도를 따라서 운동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천체, 이 두 천체들은 계속 아, 태양과 지구 그리고 소행성은 계속 삼각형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 특정 시각에서 보게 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 빨간색 선, 지구, 태양에서 소행성까지의 이 빨간색 선 알 원으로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알 투, 그 다음에 알 쓰리 선을 주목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다시 그려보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게 되면 가우스는 알 투, 가운데 있는 알 투를 설명하기 위해서 임의의 크기, 이, 그래서 임의의 크기와 임의의 크기를 가진 상수 씨 원과 씨 쓰리를 활용해서 알 투, 알 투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우스는 왼쪽에 있는 그림에서 만들어지는 식과 오른쪽에서 만들어지는 그 식 두 가지를 합쳐서 여기 있는 변수들을 계산해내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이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와 지구에서 본 태양, 태양의 위치, 적경과 적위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은 소행성을 관측할 때, 소행성을 관측할 때 동시에 태양의 위치이기 때문에 소행성을 관측할 때는 태양의 위치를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밤에 관측하기 때문에 볼 수가 없게 되는데요. 이 값은 어, 역서나 아니면 기존에 알려진 그 태양의 적경 적위값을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거는 지구에서 본 소행성의 위치, 적경 적위값입니다. 이 값은 왼쪽 그림에서 여기 U라고 표시되어, 표현되어 있는 이 방향 벡터인데요. 이 적경, 지구에서 본 태양의 적경 적위를 통해서 U 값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해야 할 거는 태양에서 지구, 아, 태양에서 소행성까지의 거리와 그다음에 지구에서 소행성까지 거리, 이 로 벡터, 그 다음에 씨 원과 씨 쓰리를 알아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저는 이 계산을 그 파이썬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활용해서 계산을 했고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관측을 진행했습니다. 네, 관측은 관측 시간과 그다음에 관측할 수 있을 때 그 천체 위치, 관측할 수 있을 때 천체 위치, 그리고 어느 정도 소형 망원경, 망원, 망원경으로도 관측할 수 있는 그런 천체 소행성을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 번 소행성인 아스트라에아라고 하는 소행성이 관측 대상이 되었고요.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제가 그 직접 찍은 사진인데요. 주변 별에 대해서 소행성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의 간격이었고요. 여기 점, 점 세 개 박혀 있는 그걸 배경으로 하면 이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천체 관측은 덕흥 천문대에 있는 그 십오 밀리미터, 아, 십, 어, 십오 아, 네, 망, 적성천문대에 있는 그 망원경을 이용해서 관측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관측한 사진은 아스트로메트리카라고 하는 소프트를 활용해서 그 천체의 위치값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가, 이 아스트로메트리카 소프트웨어는 제가 촬영한 이 사진을 소프트웨어에 넣, 넣어주게 되면 이 주변별을 알고 있는 주변별에 대해서 이 소행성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알려주는 건데요. 여기서 그 여기 알에이 그다음에 디이라고 적혀 있는 이 값이 사진에서의 소행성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얻은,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얻은 소행성의 위치, 적경 적위와 그다음에 그 같은 시간대의 태양의 위치입니다. 네, 관측은 총 한 일곱 번 정도 진행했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좀 어, 계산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삼월 오일 열한 시 이십일 분, 그 다음에 삼월 십칠일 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그 다음에 삼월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이십일 분에 이렇게 관측 시간에 따른 그 천체들의 위치를 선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적경 위치값을 가지고 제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산을 했고요. 어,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태양에서 소행성까지 거리, 이 R 벡터가 한 실제 거리는 한 이 점 영팔 에이유, 그러니까 한 삼억 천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제가 계산했을 때는 계산 차이가 한 천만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그리고 지구에서 소행성까지 거리, 실제 거리는 한 이억 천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실제 거리와 비-, 제가 계산한 거리와 비교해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한 천만에서 한 천이백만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어, 좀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좀 괜찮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결과라 생각을 해서 이 값들을 가지고 궤도 요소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계산을 했는데, 어, 계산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계산 결과를 보면 장반경, 그 다음에 경사각, 그 다음에 주기 정도를 제외하면 좀 실제 값과 좀 많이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숫자로 봤을 때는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뭐 잘 몰라서 이제 그, 그 시뮬레이션 한번 해봤는데, 자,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이 여기서 가운데 초록색 점은 태양의 위치고요. 그다음에 초록색 원 돌고 있는 그거는 지구의 궤도입니다. 그리고 어, 파란색 원이 실제 그 아스트라이아의 궤도이고요. 그 주황색 선이 제가 계산한 궤도 요소를 가지고 시뮬레이션한 그런 궤도입니다. 이 궤도를 봤을 때, 어, 한눈에 보기에도 좀 실제 값과 많이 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그 승교점 경도, 앞에서 설명했던 것, 것인데 승교점 경도, 기, 궤도가 얼만큼 돌아가 있는가를 나타내는 요소가 한 백팔십, 백구십 정도 정도 차이 돌아가 있었기 때문에 계산해 봤을 때 좀 큰 차이가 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제가 관측 오차에서 나는 건가라는 생각 싶어서 그 나사나 엠피씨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다시 계산을 해보았었는데도 해보았는데 이게 좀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어떤 계산 과정에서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뭐 가우스 방법뿐만 아니라 뭐 라플라스 방법, 그다음에 뭐 깁슨 방법 등등 여러 가지 궤도를 계산하는 방법들을 좀 응용, 응용해서 적용을 해보았으나 마찬가지로 좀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 않았습니다. 거의 이렇게 이 형태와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쩌 그래도 또 다른 그 수학적인 계산 과정을 좀, 좀 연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연구는 과거 가우스가 세레스라고 하는 소행성의 궤도를 예측하는 과정을 재현해봤고요. 세 번의 관측을 통해서 얻은 위치를 통해서 궤도를 시각화해 보았지만 정확하지 않다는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네, 그, 네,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 중에 어, 이렇게 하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었는데, 직접 관측을 해서 궤도를 계산한다기보다는 이미 알려진 궤도 요소를 이용해서 거기서 거꾸로 특정 시각에서의 천체 위치, 그리고 지구에서 봤을 때 그 천체 위치가 어느 정도 오차가 있는지 뭐 한번 해보면 어느 정도 좀 계산 과정에서의 좀 실마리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서 이에 대해서 조금 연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 연구는 어, 소행성 외에도 뭐 혜성이나 아니면 태양계 천체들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연구는 어떤 과학적인 원리를 다룬다기보다는 좀 수학적이고 좀 프레, 계산 프로그래밍적인 내용을 좀 많이 다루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학생들이 그 소행성이라고 할 때 소행성 충돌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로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과 그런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소행성의 궤도 구하는 방법과 이 궤도가 어, 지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해볼 수, 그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연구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